살다 보면 생각지도 않은 나 같은 이상한 애도 만나지.
자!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
안녕하세요, 뽀까입니다. <laughs> 뽀까 뉴스.
효과는 뭐야? 나 다시 보시죠.
자,
Let's go! 제목은 지구는 정말 죽고 있을까?
젠
지금까지 당신이 알고 있던 지구 종말과는 너무 다른 이야기.
스타트.
엠아이티가 이천십팔 년에 말했듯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삼십 년 뿐입니다. 앞으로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는 더 자주 발생하고 더 심해지고 지구는 뜨거워지며 태풍부터 온갖 기상이변에 경제적 피해는 막심할 겁니다. 농사는 점점 어려워지고 석유와 천연자원들은 떨어져 자원의 가격은 올라가고 대기는 오염되어 미세입자들로 인해 질식해서 죽을 겁니다. 여러분은 그 주장만 믿습니까? 반대로 말하죠. 기술은 우리를 구할 겁니다. 즉 인간의 이기심과 혁신은 더 많은 자원을 찾으려는 폭넓은 탐색과 새로운 대체물을 찾아낼 겁니다. 늘 그랬듯이. 실제로 현재 해가 가면 갈수록 인간은 천연 자원을 덜 쓰면서 경제를 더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의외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연료와 생활 방식들은 가면 갈수록 자연 친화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기술은 언제나 그랬듯이 해결 방법을 찾아낼 겁니다. 지구온난화는 심하게 맞고 지구는 착취하면 안 됩니다. 실제로 지금 이대로 가면 지구는 뜨거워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저자는 말합니다. 자본주의, 기술의 발전, 대중의 문제 해결 의식, 그리고 정부가 그에 대해 반응하게 되면 당면한 문제들을 모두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요. 그리고 그 근거도 충분히 많다고요. 저자는 말합니다. 마침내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행성, 지구를 더 가볍게 딛는 법을 터득하고 있다. 나머지는 그저 시간 문제일 뿐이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내용이네요.
우리가 살면서 환경을 계속 오염시키는데 기술 발전이 돼서 덜 오염시키고 그다음에 그거를 복구하려는 의지가 있으면은 오히려 복구되는 속도가 오염되는 속도보다 더 많아져서 환경이 좋아진다? 그렇게 이해를 했어.
아, 맞아.
맞는 거야?
그게 사실은 우리의 기조가 어떤 것에 포커스를 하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 예전에는 무조건 대량 생산해서 대량 소비하는 쪽으로 진행이 됐다고.
그렇지. 무조건 자본의 그 돈.
어, 근데 그 지금 돈이 우리의 관심이 환경으로 사- 지금 향하고 있잖아. 탄소세.
그렇지.
뭔가 우리가 절약을 하고, 그다음에 천연 뭔가 그 천연, 그러니까 뭐 그런 자본
응.
커피 좀 더 드릴까요?
요새 일이 고돼서 그래.
아, 일이 힘들구만. 아, 이게 큰일 났어.
미안합니다.
훼손시키지 않는 방향이 돈을 더 많이 벌게 됐잖아, 지금은.
아, 그치, 그치.
아, 그래?
그래서 테슬라가 수익이 어마어마한
어, 테스,
왜?
이유가,
테슬라도 차 팔아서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탄소세로 돈을 많이 버는 거야.
어, 탄소세 때문에.
탄소,
전기차기 때문에 실제로 탄소세를 안 내게서 지금 수익이 어마어마한 거야.
음,
오히려 받고 있을걸.
그렇지.
어.
탄소, 왜 돈을 받아, 걔네들은? 내가 지금 전혀 그 개념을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게 있거든. 탄소 배출권이 있어.
응.
그걸 돈 주고 사는 거야, 다른 기업에서.
응. 선진국이나 이런 데는 자기네들이 이미 환경오염을 시켜서 발전을 했잖아.
음,
어,
아직 발전을 많이 못한 그 중국부터 해서 그 밑으로 나라들은 불만을 이제 가지는 거지.
어,
우리도 환경 파괴하면서 빨리 발전하고 싶다. 그래서 만든 게 탄소세라는 걸 만들어서 선진국들은 이미 자기네들은 환경오염을 시켰으니까 그거에 대한 많은 비중을 갖고서 세금을 내는 거고, 국가적으로.
어, 어.
국가적으로, 그다음에
아, 국가에서?
어.
기업적으로.
그래서 탄소 이제 다 나눠 가졌는데 나눠 가진 거보다 내가 환경 파괴를 덜 한다?
어,
그럼 돈을 받는 거고.
어.
음, 음.
그럼 나도 기업을 세워서 친환경 기업이다 하면 돈을 받을 수 있는 거야?
어, 그렇지.
그, 뭐, 어, 그렇지. 음,
만약 탄소 배출권을 받은 다음에 나는 친환경 기업이다 하면은 그 돈을 받는 거지.
신기하다.
나도 자세히 보진 않았는데 이거 좀 찾아보면 아마 좀 있을 거예요.
다, 다,
오케이, 오케이.
다음엔 탄소 배출권에
응, 응,
음.
대해서 다음 주제 정해졌네요.
근데 무슨 얘기 하고 있었지?
우리 어디까지 갔네요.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 이게 중간에 <laughs> 끊어지면은.
우리가 기술이 발전했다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전자기기들이 되게 많아졌어. 전자기기 아닌 것들이 전자기기화 됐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아, 이렇게 전자기기 많아졌으니까 전기 사용량이 올라가겠지?
어.
응.
그치.
라고 생각을 하잖아.
어.
근데 실제로 비슷해.
아,
효율이 좋아져서
효율이 좋아져서 저전력 비슷하다고 하더라고.
효율이 좋아져서. 어. 그치.
어, 끝이야.
<laughs>
미래는 어떻게 발전할 것인가 이런 걸 생각해 보면은,
응.
아!
옛날에는 진짜로 삼십 년 뒤에 지구가 뭐 망할 거다, 뭐 기름이 없어질 거다, 이런 얘기 진짜
응, 응, 응,
음,
많았는데 좀 약간 그런 얘기랑 좀 다르게 오는 것 같긴 해.
응. 나도 사실 되게 궁금해. 과연 옛날보다 지금 환경 오염이 더 됐을까라고 생각해 보면은
음,
응.
나 어렸을 때 생각해 보면 그거는 아니거든. 예전에 내 보이스카우트 때 한강에서 고무 보트배를 탄 적이 그때 자꾸 강물에 발을 하나 담그래.
응.
딱 봐도 강물에 기름이 떠 있고 이렇게 노를 젓는데 물고기 몇 마리가 죽어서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거야.
그럼. 아, 진짜?
악취도 심하고.
음,
어.
그래서 근데 지금 한강 가보면은 물론 물이 좀 더럽긴 하지만은 그
낚시하지.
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 그리고 더 옛날로 가보면 육이오 이전에 뭐 폭격을 하도 많이 해서 민둥산이. 근데 이제 지금 보면 이렇게 우리나라 푸르고 푸르고 푸르잖아.
그치.
<laughs> 좀 더 기술 발전이 되면은 여기 어느 부분은 정글이 되는 게 아닌가.
음.
음.
어.
미세먼지가 심해진 건 맞지만
응.
응.
실제로 우리가 이전에는 신경 전혀 안 썼거든.
그치.
사무실 담배 피고, 지- 버, 버스에서 담배 피고, 집에서 담배 피고,
어, 맞아. 여기가 더 심해. 담배 피. 맞아. 어.
정.
피씨방에 담배 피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미세먼지보다 안
근데 그게
어, 그치.
좋은 거 더 많이 먹었어.
그 당시에는.
그게 진짜 옛날인 것 같지만은 이천 년대 초반까지 그랬잖아.
음, 어.
네.
미래는 어떻게 변할 것 같습니까? 두 분 혜안을 좀 주시죠.
미래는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근데 내가 보기에는 지금처럼 관리를 계속하면 엄청나게 급격하게 나빠질 것 같진 않아.
근데 지금 지구온난화 때문에 우리 이렇게 온도나 계절의 영향을 받고 있잖아.
응. 지구의 어떤 역사를 보면은 사인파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
음.
이제 온도나 이런 게 올라가서 뭐 남극이나 북극에 이런 게 좀 줄었다가 다시 또 추워져가지고 다시 또 많이 얼고 시퀀스가 이제 있더.
어, 이제 걱정이 딱 세 가지가 있어. 백두산 화산 폭발, 대지진, 마지막으로 해수면 상승.
아, 음, 음.
아,
이 세 개가 겹치면은 약간 종말 수준으로 딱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그렇지.
지진이 오면서 백두산 화산이 폭발하고 그러면서 해를 가려가지고 해수
있더라고. 어, 어, 그렇지.
해가리면 이제 매트릭스가 되는 거지. 어.
매트릭스가 된 거지.
그럼 두 분은 지구온난화는 음모론이다.
아, 음모론은 아니야.
음모론까지는 아닌데. 아, 왜 사람을 몰아가지?
뭐, 몰아가지 마. 몰아가지 마.
어허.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주기가 있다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는 과연 우리가 이 지구에 영향을 그렇게 크게 미칠 수 있을까?
응.
우리가 뭔가를 하는 거 자체가 자연계라고 해야 되나?
맞는 것 같다. 어,
이거에 그렇게 큰 영향을 줄까? 우리가 되게 어, 개미 같은 존재인데?
그렇지. 개미 같은 존재인데.
그러니까 사람이 많은 공간과 그렇지 않은 공간을 비교해봤을 때 우리가 사는 공간이 그렇게 크지 않을 거란 말이야.
응,
과연 그렇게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존재인가?
응, 응, 응.
지구에, 우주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그치. 어쩌면은 원래 지구가 그냥 이렇게 시퀀스를 가지고 움직이는 거에 우리가 그냥 과민 반응하는 걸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
책 리뷰를 봤거든. 근데 설명해주면서 인터스텔라의 멋진 명언을
어?
그치, 그치. 어, 어.
알려주더라고.
어, 명언이 뭐야?
어?
어떤 거?
우리는 답을 찾을 것이다.
언제나 그랬듯이.
언제나 그랬듯이.
우리 자연사 하자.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우리 자연.